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 이 점 이 SD4 다이나믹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최근 배터리랑 발전기까지 교체 완료되었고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글라스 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시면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볼게요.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습니다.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있고요. 컨디션도 살펴보신 후에 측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사 점 칠육으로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도어 쪽 살펴보시면 끝쪽이랑 손잡이 쪽에 피피에프 시공해 주셨고요. 네, 문콕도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육 점 영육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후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트렁크 내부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 트렁크 공간 살펴보시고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래쪽에는 매트 시공해 주셨고 이 열 폴딩 가능하시고요. 옆쪽 보시면 시가잭도 이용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네요. 많이 티나지 않고요. 주유구 입구 쪽에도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네, 시트 먼저 보시면 레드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연식 대비 굉장히 관리 상태 좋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메르디안 사운드 되어 있고요. 이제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팔만 삼천육백사십칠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시면 뒤쪽에 paddle shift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글라스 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커튼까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작동 굉장히 잘 됩니다. 보시면 전방 카메라, 측면 카메라 역시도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더 내려와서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있고요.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쭉 살펴보시면 주행모드 조절 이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고 보조키까지 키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 이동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넓습니다. 바닥에는 코일 매트 깔려져 있고 가운데 컵홀더, 수납 공간 이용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고 카시트 이용 가능하시고 컨디션도 좋습니다. 뒷자리도 글라스 개방감 좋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커버 옆쪽으로 쭉 살펴볼게요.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 이 점 이 에스디포 다이나믹 모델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